대한민국 현무-2C 미사일 연설문, 한국어로 약 7분 분량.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방 관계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나라의 자주국방 역량을 상징하는 현무-2C 미사일의 발전과 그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현무-2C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술력, 우리의 의지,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 안보를 향한 약속입니다. 현무라는 이름은 우리 민족의 신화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북방의 수호신인 현무는 우리 땅을 지키는 상징이었고, 바로 그 이름이 오늘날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수호하는 최첨단 미사일에 새겨져 있습니다. 현무-2C는 국내 기술로 완전히 독자 개발된 탄도미사일로 그 사거리는 약 800km에 달합니다. 이는 한반도 전역은 물론 잠재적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적 거리입니다. 이 미사일은 정밀유도 기술이 향상되어 목표 지점을 오차 몇 미터 내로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체연료 추진체를 사용하여 발사 준비 시간을 대폭 단축시켰으며 발사 플랫폼의 기동성과 생존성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현무-2C의 진정한 의미는 단지 기술적 성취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미사일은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의지의 상징이며 어떠한 위협에도 굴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정신을 구현한 결과물입니다. 현무-2C의 개발은 오랜 시간의 도전과 연구, 그리고 수많은 과학자와 군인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실험과 분석을 거듭하며 대한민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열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 노력의 결과 우리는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정밀탄도미사일 기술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현무-2C는 단지 억제력, deterrence의 수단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방패이기도 합니다. 강한 국방력은 전쟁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는 힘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공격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억제력의 확립입니다. 강력한 현무-2C가 존재함으로써 그 어떤 위협도 함부로 이 땅을 넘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현무-2C는 단순히 한 기종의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부심입니다. 이 미사일을 통해 우리는 기술 독립의 길을 걸었고 더 나아가 국방력의 자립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외국의 기술이나 장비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국가의 하늘과 땅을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현무-2C는 내일의 더 큰 도약을 의미합니다. 이 기술은 차세대 현무사, 그리고 미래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젊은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은 이미 새로운 도전에 나서고 있으며, 그들의 열정과 헌신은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방위산업 강국으로 이끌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안전은 결코 남에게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평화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현무-2C는 그 신념의 결정체이며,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대한민국은 스스로의 힘으로 평화를 지키고 미래를 개척할 것입니다. 현무-2C는 그 약속의 상징이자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자주국방의 유산입니다. 끝으로 현무-2C 개발에 헌신한 모든 연구진과 군 관계자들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들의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존재하며, 그들의 열정이 내일의 평화를 지켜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주국방 만세, 다시 다시 다시. 원하시면 제가 이 연설문을 대한민국 공식 대통령 스타일 버전, 마이크 군사 퍼레이드용 힘찬 낭독 버전.